유튜브도 올리고 다 하는데 무섭게 이종석이요? 네. 13번 부탁드릴게요. 13번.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와.
응, 왜?
지안아, 뭐 갖다 줄까?
아빠 먹어?
그러니까 먹어볼까?
양갈비 먹어.
먹었어요? 애기? 응?
우리 11층 집에 들어가야지.
어.
맞아, 11층 집에. 집에였어? 맞아, 여기 11층 맞는 것 같아.
응.
미는 거네?
우와.
우와.
신발 벗고요?
여기 들어가서 벗자.
우와, 11층 집 멋지다.
11층 집 멋있어?
11층 멋있지?
아저씨가 말, 아, 여기 나무 있다.
<laughs> 나뭇잎 있네.
어, 진짜 솔직히
자,
<laughs> 아, 뭔가 좀 <laughs> 웃겼는데?
다시 한 번 더.
예?
아, 도와줘, 도와줘.
도와줄까? 하나, 둘, 셋.
한 번 더요.
한 번 더, 한 번 더.
우와, 화장실 너무 멋지다.
화장실 너무 멋져?
와, 여기 화장실인데 너무 높은데?
그래?
응. 7, 18, 9, 18, 19, 20, 16,
6층 눌러, 자니.
2, 6,
6, 6, 그냥 6.
6,
그렇지.
우와.
다. 아니에요.
여기 있어, 아빠는 갈게.
아니.
아빠 저기 가고 싶어. 엄마 보게. 어? 아빠 이렇게 하고 사진 찍어봐. 이렇게 하고.
나는 왜 항상 엄마를
지안이 냅둬도 돼, 저렇게?
나도 가보인다. 엄마 줘! 엄마 여기 들어와. 시원해.
시원해?
나 이거 아.
자, 끝까지 한 번 더, 그렇지. 둘. 여기까지 다 왔다. 돌아서, 뒤로 돌아서.
집. 멀리까지 가요.
멀리까지 알았어.
이야. 지안아, 엄마 봤어. 어.
그때는 보는 거잖아.
어, 맘대로 해.
밥 먹을 때 보는 거 아니잖아.
아니, 밥 안 먹을 때.
금방 나올 거야. 아, 화장실 어디야?
왜 갑자기? 화장실.
응. 밥 말아줄까?
간장국수 굉장히 짤 것 같아.
나 힘쓰고 싶은데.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보이지가 않아요. 끝이 보이지가 않아.
지안이는 엄마 먹을 거예요. 나 이거.
아, 있잖아.
나 이거. 지안이 어떻게 말해야 돼? <laughs>
왜?
지안이는 뽀로.
빅 이걸로 달라. 왜냐면 우리 술을 갖다 놓을 생각이었어.
아, 그래서 그렇게.
안 왔다가 한번 이렇게 들어갔다. 아, 점프하는 거야?
<laughs>
이거 물 다 한번 다시 붙여야 되네.
그래? 많이 가져왔어.
자, 시작. 아니, 점프해야지. 잘했어. <laughs> 점프 높게.
엄마 아무것도 이제.
왜 이렇게 많이 먹어요?
나 많이 먹고 싶었어.
배고파?
응.
계란 줄까?
응. 응. 응.
더 줘? <laughs> 또 먹게요?
응.
다 먹었어.
아, 안 돼. 살려줘.
꽃게장 나왔습니다.
괜찮았어요? 개구야.
이야, 진짜 많이 들어가 있어. 왜 이렇게 잘 먹어, 오늘? <laughs> 물놀이의 힘인가?
차오르다. 아니, 근데 눈 잡혔어.
노른자 빼줘? 알았어.
안 찍으려고?
응, 괜히 맛있게 먹어. 알았어, 하지 마.